한 주간의 구로구 소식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명예사회복지공무원 위촉식을 열었습니다. 지역사회보장협의체, 복지통장 등으로 구성된 주민 칠백칠십팔 명은 이천이십오 년 사월 말까지 위기가구 발굴, 고위험가구 모니터링 등의 활동을 할 예정입니다. 보행자의 안전 확보를 위해 대림역부터 나눔장애인 자립생활센터까지 폭 이 점 오 미터에서 삼 미터, 총 길이 사백이십 미터의 구간을 점자 유도블록으로 설치했습니다. 중소기업 십이억 원, 소상공인 육억 원 등 총 십팔억 원 규모의 융자 지원을 실시합니다. 지원 대상은 구로구에 사업장을 두고 사업자 등록을 마친 중소기업 및 소상기업으로 십구 일까지 접수가 가능합니다. 구로구가 고향사랑기부제 답례품을 선정해 본격적으로 홍보활동에 나섭니다. 답례품은 구로사랑상품권, 구로 스마트팜센터 엽채류, 수제 쿠키 세트 등으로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청 또는 고향사랑e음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